매일 아침마다 찾아오는 귀여운 길고양이 가족 스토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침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한 무리의 길고양이 가족. 제가 이름도 지어줬습니다. 금순이 가족이라고. 하나는 아롱이, 하나는 다롱이라는 이름도 지어주고, 어느덧 저와 눈이 마주친 지 사 개월, 제가 밥을 나눠주기 시작한 지도 사 개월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항상 아침이면 밥 달라고 온 가족이 모여서 기다립니다. 때론 늦게도 주고 때로는 일찍도 주지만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찾아옵니다. 세 식구는 항상 같이 밥을 먹는데 아빠 되는 고양이는 처음에는 처자식을 버리고 가서 저한테 눈치를 받고 처자식이 밥을 먹을 때까지 항상 기다려 줍니다. 고양이 눈빛을 볼 때면 참 애처롭습니다. 고양이 버리시면 안 돼요. 사랑스러운 고양이 잘 돌봐야 됩니다. 고양이 사랑해주면 행운이 온답니다. 감사합니다.